안녕하세요, cdman입니다. 하드디스크 소음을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8TB 하드디스크를 지금 4개를 장착했습니다. HGST에 8TB 하드디스크를 4개 장착했는데 용량 커져서 좋긴 하지만은 소음이 많이 커졌습니다. 소음계를 측정해보면 33dB 이상의 소음이 측정이 되는데요. 기본 베이에 장착하면 소음이 많이 늘어나지만은 특별한 장치를 이용하면 소음을 많이 줄일 수가 있습니다. 3R 시스템의 노이즈 킬러라는 제품인데요. 이거는 타입이 A, B, C 타입 3가지 타입이 있고 3R 케이스에서는 기본으로 사용 가능하고요. 다른 케이스 사용할 때는 지금 이거는 5.25인치 베이에 있는 걸 3.5인치로 바꿔주는 변환 젠더 겸 소음을 줄여줄 수 있는 장치가 들어있는 장치입니다. 보면 양쪽에 스프링이 있어서 하드디스크에 장착됐을 때 진동을 이렇게 흡수해서 없애버리는 역할을 합니다. 이 시스템에서 만약에 하드디스크 4개를 노이즈 킬러를 이용해서 소음 줄이면 얼마나 줄어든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참고로 이 왼쪽에 있는 시스템으로 지금 부팅을 했고요. 이 컴퓨터 경우에는 팬이 없고 완전히 무소음 컴퓨터입니다. 전혀 소음이 발생하지 않는 PC에 하드디스크 4개만 지금 켜서 지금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쪽 케이스는 그냥 베이만 빌려주고 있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 실제로 바꿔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무소음 PC에 이번에 노이즈 킬러를 이용해서 하드디스크를 4개를 장착했습니다. 하드디스크 2개는 아래쪽에 두고 2개는 5.25인치 베이 안쪽에 장착을 했습니다. 확실히 소음은 줄어들었는데요. 소음은 29.8dB 정도로 그전과 비교했을 때는 확실히 소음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소음을 줄어들게 하는 요인을 보면은 하드디스크가 진동을 일으키면은 그 부분을 양쪽에서 스프링이 잡고 그 부분 충격을 흡수해서 완화시켜 줍니다. 그러면 아래쪽에 실제는 진동이 느껴지지 않는데요. 그래서 지금 아래쪽에 잡고 있는 이 부분을 손을 만져보면 전혀 진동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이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하드디스크를 잡고 있는 이 부분을 손을 건드려 보면 진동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진동이 생기는데 이 부분은 진동이 전달이 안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해서 하드디스크를 여러 개 장착하더라도 소음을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하드디스크를 실제로 여러 개를 장착을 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충격을 흡수할 수 있는 장치가 없다면은 서로 하드디스크끼리 흔들어서 실제로는 진동이 많이 커집니다. 진동에다 다 진동을 이렇게 더해주면 자꾸 진폭이 커지는데 이거는 진동을 없애버리기 때문에 하드디스크를 여러 개 장착해도 소음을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물론 하드디스크를 사용하면은 소음을 완벽하게 0인 상태로 없앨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이런 장치를 이용하면은 소음을 많이 완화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